언니, 단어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Look, seem, sound. Look, seem, sound. 뜻은요, look, 보다 또는 보이다, seem, 보이다, sound, 들리다 라는 뜻이에요. Look도 보이다, seem도 보이다. 그 차이는 look을 쓸 때는 외모를 나타낼 때, 외모를 표현할 때는 look을 써주시면 돼요. Seem은 내면을 이야기할 때, 내면은 볼 수가 없죠. 그래서 내면을 추측할 때는 seem을 써주시면 돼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들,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들은 우리가 아는 단어 하나씩만 붙여도 간단한 문장이 되죠. Look, 보다. I look, 나는 본다. You look, 너는 본다. We look, 우리는 본다. They look, 그들은 본다. 이렇게 나와 너와 복수일 때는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 그냥 써주시면 돼요. 그런데 나와 너와 복수가 아닐 경우에 he나 she나 it이나 that과 같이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복수가 아닐 때는 look을 똑같이 쓰는 것이 아니라 look에 s를 붙여서 써주시면 돼요. He looks, 그는 본다. look이나 looks나 뜻은 똑같아요. She seems, 그녀는 보인다. It sounds, 들린다. That sounds, 들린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이 단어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여기에 단어 하나씩만 이렇게 붙여줘도 간단한 말이 되죠. 앞에다 it을 쓴다면 look이 아니라 여기다 s를 붙여줘야 되죠. It looks good. 좋아 보인다. It seems good. 좋은 것 같다. It sounds good. 좋다라는 뜻이에요. Look이나 seem이나 sound 이 단어 하나씩만 써도 되지만 여기에 like를 하나 붙여서 써볼게요. Like는 좋아하다라는 뜻이죠. 그렇지만 like가 뭐뭐 같은 아니면 뭐뭐처럼 이렇게 해석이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단어에다가 like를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 Look은 보다, 보이다. Like를 붙이면 look like, 뭐뭐 같이 보인다, 뭐뭐처럼 보인다 라는 뜻이에요. You look like a good person. 당신은 좋은 사람 같이 보인다. 좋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You look like you are ready. 당신은 준비가 된 것 같이 보인다. 준비가 된 것처럼 보인다 라는 뜻이에요. You look like your father. 당신은 당신의 아버지처럼 보인다. 다시 말해서 당신은 당신의 아버지를 닮았다라는 뜻이죠. 여기다가 단어 하나 더 붙여볼게요. A lot, 많이라는 뜻이죠. You look a lot like your father. 당신은 당신의 아버지를 많이 닮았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look을 쓸 때는 외모를 이야기할 때 look을 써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Seem, 보이다, like요. Seem like, 뭐뭐같이 보인다, 뭐뭐처럼 보인다. 앞에 she가 온다면 여기는 seems가 되죠. She seems like very happy. 그녀는 아주 행복한 것처럼 보입니다. 행복한 것 같이 보입니다. 라는 뜻이죠. She seems like she's smart. 그 여자는 똑똑한 것처럼 보입니다. For her age. 그 여자의 나이에 비해 똑똑한 것 같이 보입니다. 라는 뜻이죠. She seems like a very capable woman. 그 여자는 아주 유능한 사람처럼, 유능한 여성처럼 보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eem을 쓸 경우에는 내면을 이야기할 때, 내면을 볼 수 없으니까 내면을 추측할 때 seem을 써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Sound, 들리다. Sound like, 뭐뭐같이 들린다, 뭐뭐처럼 들린다 라는 뜻이죠. You sound like good news. 좋은 소식처럼 들린다 라는 뜻이죠. You sound like an educated person. 당신은 교육을 잘 받은 사람처럼 들린다. 다시 말해서 당신은 교육을 잘 받은 사람처럼 보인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You sound like you had a good time. 당신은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이, 보낸 것처럼 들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like를 다른 단어와 같이 써서 뭐뭐 같은, 뭐뭐처럼 이런 뜻으로 해석되는 문장들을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